우리 사회는 한 민족, 정통성 있는 민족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들 서로 이해를 하고 정적으로 뭉쳐서 잘 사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자녀들이 부모의 위해를 가하기도 하고 부모들이 자녀들을 이렇게 보호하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이 시대가 흘러가는 그 병폐 중에 결국은 정통성에 대한 문제들이 지금은 사회적인 문제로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회에 지금 우리가 주류를 이루는 리더급들, 정치인들, 그 다음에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지식인들, 그 다음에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재산가들, 결국 이 사람들이 사회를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이냐, 무엇을 나눌 것이냐. 우리가 정치인들한테 권력을 줬다면 우리 정치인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권의 일부분씩을 준 거 아닙니까? 이것을 가진 정치인들이 다시 이 힘없는 약한 서민들을 위해서 나눠줘야 되는데, 이게 어떤 편에서 보면은 저도 정치인입니다만은 그 부유층 또 가진 계층들하고 나눠서 오히려 그 위화감을 더 만드는 경우도 있고, 또 지식을 가진 사람이 결국은 지식을 가진 채로 돌아가시면 지식은 사장돼 버리는데 이것을 빨리 나눠야 되는데 나누지 않는 그런 거라든지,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재주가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미술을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음악을 하고 이러는데, 재산을 많이 가진 사람이 음악하는 사람은 당신 음악만 하세요, 당신 미술만 하세요, 이렇게 나눠줘야 우리가 같이 사회에 어우러지는 사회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타파하기 위해서 정통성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심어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